딱 하나, 먹는 방법과 순서를 바꾸고 나니까 몸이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. 저도 처음엔 순서가 뭐가 중요해? 어차피 다 뱃속으로 들어가는 건데 라고 했는데 순서가 생각보다 정말 중요하더라고요. 그럼 제가 공복에 먹고 효과 본 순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기상 직후 공복에 올리브오일을 먼저 마시는 겁니다. 양은 소주잔으로 딱 한 잔. 공복에 먼저 올리브오일을 마시면 위산 분비를 자연스럽게 도와주고 위벽을 부드럽게 코팅해줍니다. 포만감도 생겨서 식욕 조절에도 도움이 돼요. 두 번째, 올리브오일을 마셨다면 딱 일, 이 분 정도 텀을 두고 유산균을 드세요. 왜냐면 지금 위장은 오일로 코팅이 살짝 된 상태고 위산도 조절된 상태예요. 이 타이밍에 유산균을 먹으면 위산에 덜 죽고 더 많이, 더 멀리 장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유산균까지 먹었다면 마지막엔 따뜻한 물 한 잔. 위를 천천히 깨워주고 장 운동도 부드럽게 자극해주고 먹은 것들이 장으로 잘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아요.